영국점성학 강성원입니다. 행성이나 별을 통해 금융시장이나 경제 흐름을 예측하는 것을 금융점성학 혹은 경제점성학이라고 하는데 국가 경제를 예측할 때도 활용합니다. 국가운은 상반기와 하반기로 나누는데 상반기는 삼월부터 구월, 하반기는 구월부터 다음해 삼월까지입니다. 특히 상반기 국가운은 일 년 동안 영향을 주는 경우가 많아 하반기 국가운보다 더 중요합니다. 지난 시간 상반기 정치 사회 분야에 이어 오늘은 상반기 경제 분야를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올해 대한민국 경제가 위기일 거라 짐작을 하는데 차트를 보니 정말 위기가 맞습니다. 국가 차트에서 달은 국민들 관심이 집중되는 분야와 서민들 재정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국가별로 한 해 트렌드를 분석할 때 달의 상태와 위치를 활용하기도 합니다. 올해 상반기 차트를 보면 달이 사자 자리에 위치하면서 이 번 하우스를 지배하고 일 번 하우스를 끌어오는 역할을 합니다. 다소 복잡하게 들리겠지만 경제와 관련해서 하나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달이 사자 자리에 위치하면 peregrine 상태가 되는데 정착하지 못하고 떠돌아다닌다는 뜻입니다. 달이 이 번 하우스를 지배한다는 건 국가든 개인이든 경제 능력이 상실됨을 뜻합니다. 달이 일 번 하우스를 끌어온다는 건 어렵고 힘든 상황을 벗어나기 어렵다는 것을 한 번 더 강조하는 것과 같습니다. 종합해서 해석을 해보면 생활이 안정되기 어렵고 사업이나 장사를 유지하기도 힘들어져 일 년 내내 돈을 버는 것보다 돈을 구하는 데 급급해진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생활이 안정되지 못하는 이유는 세금과 공공요금 인상을 비롯해서 수출이나 내수 부진, 금융권과 주식시장의 부정적인 흐름, 생활에 꼭 필요한 농산물과 공산품 수급 문제 때문입니다. 개인 출생 차트든 국가 차트든 이 번 하우스에 약한 행성이 있는 건 좋지 않습니다. 약한 행성이 목성이나 토성이라면 국민보다 국가가 더 힘들지만 올해 상반기처럼 약한 행성이 달이면 국가보다 국민의 고통, 남성보다 여성의 경제적 고통이 훨씬 더 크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여성 정책을 포함해서 국가가 국민의 어려움을 해결할 능력이 없거나 해결할 생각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은 상반기, 하반기 상관없이 생활 수준을 유지하는 것도 어렵고 가진 것을 지키기에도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국가 차트에서 이 번과 팔 번 하우스, 그리고 house cusp 의미도 알아보겠습니다. 이 번 하우스는 국가 재산이나 세금 수입, 금융시장이고 팔 번 하우스는 국가 채무나 해외 금융거래입니다. House cusp란 하우스를 구분하는 선으로 cusp가 영 도에서 이십구 도 중 몇 도인지에 따라 국가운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 이 번, 팔 번 house cusp는 영 도입니다. 영 도는 어떠한 일이 새롭게 시작되고 오래 지속된다는 뜻이 있습니다. 종합해서 해석하면 올해 상반기는 정부가 새로운 시도를 모색해서 국가 재산이나 금융시장, 국가 채무관계에 변화를 주려 시도한다는 뜻인데, 새로운 시도는 토성과 금성의 의미로 알 수 있습니다. 원래 토성과 금성의 의미를 해석하면 해외 자본을 유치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상반기 국가 차트에서는 토성 상태가 좋지 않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해외 자본을 빌려야만 하는 상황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금 부족 때문에 새로운 세금 체계나 세금 명목도 생겨날 수 있습니다. 또한 토성은 부동산이나 건축을 대표하는 행성이라 건설업이나 부동산 시장으로 발생하는 금융권의 어려움은 상반기를 지나 하반기까지 계속될 수 있습니다. 상반기 국가운이 마무리되면 이천이십사 년 부동산과 경제 흐름 동영상을 통해서 더욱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국가 차트에서 중요한 태양의 의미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양자리 태양이 십 번 하우스에 있다는 건 아주 강하고 힘이 넘치는 상태를 뜻합니다. 태양으로만 판단하면 올해 경제가 힘이 넘치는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행성들의 방해로 인해 강하고 힘이 넘치는 건 물가와 일부 권력층, 그리고 국민을 대하는 정부의 태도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올해 물가는 안정되기 어렵고 오히려 더 오르게 되며 일부 계층에만 유리한 정부의 독단적인 정책도 이어질 거라 생각합니다. 사자자리 삼 도에 위치하는 탈리사라는 별의 의미도 알아보겠습니다. 이 별을 통해서 이천이십사 년의 어려움을 헤쳐나갈 수 있는 별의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사회생활에 있어서는 인정받고 타인의 관심을 받고 싶은 욕구가 생길 수 있으나 결과가 좋지 않으니 상대를 의심하는 태도와 참을성을 가지는 것이 좋으며 상대방을 도울 때는 대가를 바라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경제활동으로는 공연이나 강의를 통해 상대에게 영감을 불어넣는 일을 하기에 좋은 시기이며 기업에서는 분쟁 해결 능력이 돋보이는 인물이 주목을 받게 됩니다. 어려움에 부딪히면 고대의 지식이나 역사를 통해 해결책을 찾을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전문 기술이나 노하우를 상대방과 공유하고 이익을 나누어 공생하는 것이 좋고 전 세계를 대상으로 농산물 판매 루트를 개척하기 좋은 시기이기도 합니다. 농산물을 포함하는 유통의 경우는 국내보다는 해외에서 새로운 이익을 찾기에 좋은 시기이니 좋은 가격에 매입해서 적절한 시기를 기다린다면 갑작스럽게 재산을 축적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국가운 경제 분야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상반기 국가운 외교 안보 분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국 점성학이었습니다.